안녕하세요. 부부한의사의 서울김 김선민 원장입니다. 가슴이 답답하고 두근거려서 이거 심장 이상 아닌가 하고 병원에서 검사를 해봐도 병원에서는 이상이 없다는 경우들이 종종 있죠. 병원에서 이상이 없다는데도 환자 본인은 가슴이 답답하고 불안함이 증가되기도 합니다. 왜 이런 증상이 나타나는 걸까요? 한의학에서는 이런 증상을 심장에 열이 찼다, 심열 증상이라고 합니다. 이런 심열 증상이 있는 분들의 공통적인 특징은 대부분 게으르신 분이 없습니다. 부지런하고 책임감이 강하고 또 잘 참는 분들이 많아요. 그러다 보니까 항상 몸이 긴장된 상태가 유지되는 거죠. 그래서 자율신경계 중에 교감신경이 과항진이 되면 이렇게 심열 증상이 발생하게 됩니다. 물론 갖고 태어난 체질 자체가 교감신경이 예민하신 분들도 여기에 해당이 됩니다. 오늘 이렇게 심장에 열이 차면 어떤 증상이 나타나는지 알려드리고 이 심열을 내릴 때 도움이 되는 관리법 세 가지에 대해서 안내해 드릴 테니까 참고하셔서 도움 받으시면 좋겠습니다. 심장에 열이 차면 첫 번째, 일단 심장이 두근거리고 답답하고 심하면 흉통이 옵니다. 그러니까 나 이거 진짜 심장에 큰 문제 온 거 아니야? 해서 병원에 가시게 되시는 거죠. 심전도나 이런 검사를 해봤을 때 심장 기능에는 문제가 없다는 경우가 가장 많습니다. 실제 나는 되게 두근거리는 것 같은데 맥박수는 거의 평균 안에 들어가 있는 경우가 많아요. 그러면 왜 환자는 이게 이렇게 힘들게 느끼는 걸까요? 평소에 심장은 계속 뛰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 심장이 뛰고 있는 거를 매 순간 느끼진 않죠. 이렇게 교감신경이 항진이 되면 심장이 뛰는 이 박동을 느끼는 감각이 예민해지는 겁니다. 그래서 훨씬 더 두근거리게 느껴진다거나 가슴이 더 답답하게 느껴지는 경우들이 생기는 거죠. 두 번째는 소화불량입니다. 그냥 소화가 안 돼가 아니라 명치가 답답하고 불편한 증상을 많이 호소합니다. 소화불량 그러면 뭐 배가 아파요, 설사해요 이런 게 아니라 명치가 막힌 것 같아요, 체한 것 같아요, 답답해요, 이런 증상들을 호소하세요. 세 번째는 혀에 이 증상들이 나타납니다. 혀는 심지묘라고 해서 심장의 상태를 가장 잘 나타내는 게 혀라고 이야기해요. 그래서 이 혀를 보면 혀 끝에 아주 붓다거나 내지는 갈라짐이 나타나기도 합니다. 이 건조, 물을 마시면 해소되는 이런 입마름이 아니에요. 정말로 자다가 입이 바짝바짝 말라서 일어나서 물을 마시고 자야 될 정도로 입마름으로 많이 불편함이 나타나기도 하고, 구강작열감, 입 안에서 막 열이 나는 것 같은 거, 이런 분들은 실제 배추김치나 고춧가루가 들어가 있는 음식도 아예 못 먹는다는 경우들도 있으세요. 네 번째는 수면 불량입니다. 잠을 자더라도 자주 깬다거나 내지는 다모, 꿈을 많이 꿔서 자고 일어났을 때 개운하지 않은 경우들이 있고, 특히 요즘은 불면증도 이 심열 증상이 상당히 많습니다. 심장이 열이 차면 가슴이 두근거릴 뿐만 아니라 잠이 드는데 사실은 힘들어요. 그렇게 심장의 열을 내리고 나서 불면증이 호전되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다섯 번째는 불안감이 증가합니다. 심장이 두근거리고 가슴이 답답하니까 이런 신체 증상 때문에도 불안감이 증가하고, 심장이 열이 차면 감정적으로 불안한 감정이 더 증가해요. 잘 참는 분들이 억울함 같은 게 쌓였다가 이게 쌓여서 심장이 열이 찰 정도로 불편해지면 분노가 발생합니다. 여섯 번째는 심장이 열이 차면 열은 주로 어디로 오르죠? 위로 오르게 되죠. 그러다 보니까 안면에 열이 많이 증가됩니다. 그래서 안면 홍조, 안면에 열이 확확 달아오른 안면 홍조가 발생하기도 하고, 원인 모를 안면에 피부염이 막 증가하기도 합니다. 주사 피부염이라고 해서 얼굴 중심부에 염증이 생기는 코, 뺨, 턱, 이마 쪽에 붉어지고 작은 구진들이 올라오고 또 끝에 염증, 짜지지 않는 그런 염증들이 많이 생기는 이런 주사 피부염도 심열 증상인 경우가 많습니다. 일곱 번째는 열감입니다. 사람에 따라서 손발이 막 화끈화끈거려요 하시는 분들도 있고, 가슴에서 열이 나요 하는 경우도 있고, 또 등짝에서 열이 나서 자다가 등짝 열감 때문에 못 자고 다시 일어나야 된다 라고 하시기도 합니다. 뱃속 어딘가에서 막 이만한 불덩이가 있는 것 같다 라고 호소하시기도 해요. 사람에 따라서는 두정부, 머리 꼭대기에서 열감이 나서 힘들어 하시는 경우들도 있습니다. 이렇게 어느 한 일정 부위가 열감으로 힘들어지는 경우도 심열이 원인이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여덟 번째는 전중혈이라고 해서 가슴 가운데 있는 이 부위를 만졌을 때 굉장히 통증이 많습니다. 보통 사람들 여기 만져서 그렇게 아프지 않거든요. 그런데 심열이 있는 분들은 여기를 살짝만 건드리기만 해도 굉장히 아파하세요. 이 심열 증상이 오래되신 분들은 우리 위에서부터 아래까지 이렇게 눌렀을 때 이만한 연필 신 같은 덩어리가 만져지기도 합니다. 심장에 열이 찼을 때 나타나는 심열 증상, 오늘 8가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그럼 이 8가지가 다 있어야 심열 증상이냐? 그럼 그런 건 아니고요. 보통 이 8가지 중에 한 4개에서 5개가 난 좀 해당이 되는 것 같아 라고 하면 심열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심열이 오래되지 않았거나 증상이 심하지 않은 경우에는 첫 번째, 치자를 연하게 달여서 하루에 한 번에서 두 번 드시는 것이 이 심열을 내리는 데 도움이 됩니다. 치자는 이 심열을 내려주는 굉장히 대표적인 약재예요. 다만 만약 내가 진짜 몸이 냉하고 나는 설사를 해요 하시는 분들은 이 치자가 조금 차가운 성질이기 때문에 그런 분들은 좀 치자차는 드시지 않는 거가 좋습니다. 두 번째는 콩을 발효한 음식이 이 심열을 안정시켜주는 데 도움이 많이 됩니다. 식사하실 때 콩을 발효해서 만든 청국장을 좀 염분이 높지 않게 끓여서 자주 드셔주시면 좋아요. 콩을 발효한 음식 중에 낫또도 있죠. 그러니까 낫또나 된장국 같은 거를 자주 드셔주시면 이 심열을 안정시켜주는 데 도움이 됩니다. 세 번째는 이 전중혈 부위를 절대 강하지 않게 부드럽게 마사지 해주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전중혈 뿐만 아니라 어깨에서부터 이 가슴을 덮고 있는 이 근육을 부드럽게 이완시켜주면 도움이 됩니다. 핫팩으로 양쪽 다 따뜻하게 해주시고 여기가 좀 근육 이완된 다음에 전중혈 부위를 좌우로 흔들흔들 흔들흔들 마사지를 해주시면 가슴이 답답하고 두근거린 이 증상을 완화시키는 데 도움이 됩니다. 전중혈 마사지법은 산천김이 전에 설명한 게 있어서 링크로 올려드릴게요. 심열 증상이 오래됐다거나 증상이 좀 심해서 적극적인 치료가 필요한 경우에는 반드시 상담하는 것을 권합니다. 그 이유는 똑같은 증상이 있어도 추위를 많이 탄다거나 내지는 더위를 많이 탄다거나 설사를 한다거나 변비가 있다거나 사실 본인이 갖고 있는 체질에 따라서 치료법이 달라집니다. 나타나는 증상은 같지만 내가 어떤 체질을 갖고 있느냐에 따라서 필요한 치료법은 좀 다를 수 있기 때문에 꼭 가까운 곳에 가셔서 상담을 먼저 받고 거기에 맞는 치료를 하시는 것을 권합니다. 치료를 받으시면 정말 심열 증상은 많이 호전될 수 있는 증상이니까 염려하지 마세요. 저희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많이 공유해 주시고 구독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의 건강을 지키는 데 도움이 되면 좋겠습니다. 부부한의사의 서울김 김선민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